개실불허해. 개실불허. 모두가 다 불허. 허망하지 않아요. 허망하다는 것은 뭐 진실되지 않다는 거예요. 다 진실해요. 여러 가지 몸을 나타내는 것이 다 진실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무유정법이라고, 정법이 없어요. 불법엔 이 세상 이치는 정법이 없어. 뭘 하나 이거다 하고 하는 게 없어요. 다 시대와 장소, 다 상대방의 근거에 따라서 다 달리 얘기를 해야 돼요. 이제 예?
답이 없다는 건 뭐예요? 답이 없다는 건 뭐예요?
무유정법, 그렇죠. 정법, 정해진 법이 없다는 거예요. 정해진 법이 없다는 거지, 그냥 그 바른 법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정해진 법이 없다. 이 정법이 아니에요. 정법이 있죠. 정법이 있는데 이 정해진 법, 바른 법이 아니라 저 바른 법이 있죠. 무유정법, 정해진 법이 없어요. 달라야 돼. 장소와 시대, 또 상대방에 따라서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 그렇지만 이천 사람한테 서울로 가려면 어떻게 해요? 네? 동쪽으로 가라. 강릉 사람은 서쪽으로 가라. 또 수원 사람한테는 북쪽으로 가라. 또 의정부 사는 사람한테 남쪽으로 가라. 이렇게 각기 다르거든요. 어느 쪽으로 가라. 이렇게 정법이 정해진 법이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 방편은 그렇게 해서 개실불언이라 모두가 허망하지가 않다. 왜냐하면 여래는 여실지견하야. 무슨 까닭이냐? 여래는 실제와 같이 삼계 모양을 알고 보나니 나고 죽는 데서 물러가거나 뛰어나거나 함이 없으며 세상에 사는 이도 없고 열반하는 이도 없어서 진실하지도 않고 허망하지도 않으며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아서 삼계와 같지 않은 데서 삼계를 보느니라. 아, 참 이거 참 뜻이 깊지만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조용히 앉아서 꺼풀을 뒤집어 보면, 까보면, 아, 이게 이런 말씀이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경을 공부하는 태도입니다. 처음에 한번 이제 해석경을 읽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문경을 보시고, 그 한문경이 이게 무슨 뜻인가, 이제 뜻은 알았잖아요. 해석경을 해서 이건 대개 무슨 뜻이다 하는 걸 아셨잖아요. 그럼 이제 한문경을 보시고, 그 한문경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저 꺼풀 하나씩, 한 꺼풀 한 꺼풀 이제 벗겨보세요. 그럼 어떤 이제 뜻이 나오냐면, 여래는 실제와 같이 삼계 모양을 알고 보나니, 삼계지생, 여래는 여실지견 삼계지상 해요.
여래는 여실지견해. 어떻게 해요? 사실을 꿰뚫어 봐요. 여실지견. 사실을 사실대로 봐요. 그러니까 사실을 왜곡해서 보지 않아요. 자기 업식이나 뜻대로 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보지 않고 사실을 꿰뚫어 봐요. 아주 밑바닥까지 보는 거예요. 이 말과 참 유사한 말씀이 반야심경에 있어요. 뭐죠? 반야심경에? 이 첫 구절에 다 있는데 반야심경엔 어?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 오온개공이에요. 조견 오온개공. 조견 오온개공. 조견 오온, 조가 뭐예요? 예. 조견 오온개공. 밝게 비추어 보는 거 아니에요? 밝게 비추어 보는 건데 이게 꿰뚫어 보는 거예요. 이걸 꿰뚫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겉만 보지 않고 그 원칙을 보는 거예요. 원칙. 그래서 삼계를 그렇게 보면 그 삼계는 욕계, 색계, 무색계 아니에요? 욕계는 욕심이 많은 세계, 색계는 욕심은 많이 없어졌지만 이제 성내는 마음, 화내는 게 좀 남아있어요. 그 다음에 무색계는 뭐냐면 그것도 없어졌지만 이제 나라는 걸 버리지 못해. 아상을 아직까지 버리지 못해요. 그런데 이 세계는 따로따로 어디 어디 뭐 우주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어요. 어느 때는 내가 욕계에 살고 어느 때는 색계에 살고 어느 때는 무색계에 살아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주머니를 탈탈 털 때는 무색계에 사는 거고, 나를 위하는 그 금전이나 뭘 노력을 바쳤으니까 아주 기쁘게, 이건 뭐예요? 무색계에 사는 거고, 내가 남의 돈을 뺏을지언정 내가 부자 되겠다고 욕심 부릴 땐 어때요? 이거는 욕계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있는 거지 바깥에 있는 게 아니에요. 삼계라는 것이. 그걸 다 본다 이게 부처님께서. 삼계 모양을 다 봐요. 그랬더니 무유생사, 나고 죽는 것도 없고, 이 우주에는 나고 죽는 게 없어요. 또 약출, 약출, 약퇴, 약출. 퇴하는 것도 없고 물러나는 것도 없고 출, 나오는 것도 없고 뛰어남도 없고, 또 영무재세, 세상에 사는 것도 없어요. 사는 것도 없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급멸도자, 또는 이 급이라는 것은 앞에 영무, 또다시 없다, 또다시 아니다, 영무, 이게 계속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무멸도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영무멸도자. 그러니까 거기에 멸도한다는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비실 비허, 실상도 아니고 허상도 아니다. 실상도 아니고 허상도 아니에요. 그리고 실상도 아니고 허상도 아니다. 우리가 이제 부처님께서 이게 실상이다, 이게 허상이다 하는 이름을 붙인 것, 명자한 것은 뭐냐면 중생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럴 경우에는 실상이고 이럴 경우에는 허상이다 한 거지, 이게 실상이다 허상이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 근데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비실비허예요. 비실비허. 이거 금강경에 이게 잘 나타나 있어요. 그 다음에 비여 비이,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아요. 그래서 불여 삼계, 견어 삼계니 삼계 같지 않은 데서 삼계를 보느니라. 그 삼계가 있는 게 아닌데, 네? 삼계가 있는 게 아닌데 삼계를 본다. 무슨 말씀이냐면 중생이 보는 삼계와 깨달음을 얻은 부처가 보는 삼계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삼계 같지 않은 데서 삼계를 보는 거예요. 부처의 눈과 중생의 눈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석가모니 부처의 눈과 우리 중생의 눈이 다르다 하면은 뭐 다른 무슨 뭐 눈이 좀 시력이라든 게 다른가? 아니에요. 우리 눈을 가지고 부처가 깨달음을 얻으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면 부처의 눈과 같아지는 거예요. 다른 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눈이 부처의 눈이에요. 그렇다고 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의 눈. 마음의 눈이 깨치면 부처의 마음의 눈으로 되는 거예요. 그 부처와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사지사 이런 거를 하는데, 이러한 일을 여래가 밝게 보아 잘못이 없건만은 여러 중생들에게 가지가지 성품과 가지가지 욕망과 가지가지 행동과 가지가지 생각과 분별이 있는 연고로 그들로 하여금 선근을 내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연과 비유와 말솜씨로 갖가지 법을 말하여 불사를 지어서 잠깐도 폐하지 않느니라. 근데 이제 한 말씀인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면 실상은 하나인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얘기해요. 왜? 상대방이 다 다르니까. 응? 그래서 위를 보시면 이게 이제 그 가지가지 종종 유, 조, 이제 중생, 중생들이, 여러 중생들이 유 있어, 뭘 가지고 있어요? 종종성, 성품이 가지가지 달라. 가지가지죠, 성품은. 그런데 이 성품은 우리가 이제 성품이 있고 성격이 있고, 성격이라는 게 있고 성질이라는 게 있어요. 성질. 근데 성품은 뭐냐면 내가 저 세상에서 가지고 온 본래의 것, 이게 성품이고, 성격은 뭐냐면 그 가지고 온 것에, 본래 가지고 있는 것에 살다 보니까 색성, 향미, 촉법 이런데 자꾸만 영향을 받아. 그렇죠. 살면서 자꾸 이렇게 육경의 영향을 받아요. 육경에 영향을 받아. 그 영향을 받은 게 이제 성격이에요. 성질은 뭐냐? 그 영향을 받은 것을 말이나 행동으로 바깥으로 표출하는 거예요. 그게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육경, 여섯 가지 이제 이렇게 안이비 설신의에 대해서 색성향미 촉법이 나오잖아요. 그 상대적인 게 육경인데, 그 육경을 이제 아주 그 덕을 많이 쌓고 온 사람과 아닌 사람이 달라지잖아. 그러면 그 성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질이. 그 TV를 보면은 이런 거 많이 있어요. 어디 이제 아주 외딴 산골에 아주 높은데 암자를 조그맣게 지어놓고 혼자 사는 스님들이 많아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보니까 그 스님은 이제 뭐 이제 한 달 살 그 양식을 그 지게에다 지고서 올라가 가지고 하는데, 이 점심을 잡수시는데 밥 한 그릇에 이제 풋고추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된장을 찍어서 잡는데, 한번 밥 숟갈 입에 넣으면 30, 40번을 씹어요. 그러니까 그 촬영하는 사람이 아, 왜 그렇게 오래 씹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오래 씹어야 소화도 잘 되고 또 내가 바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3, 40분 이렇게 씹습니다. 그 아마 밥 한 그릇, 밥 한 숟갈이 물이 돼서 내려갈 것 같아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기쁜 거예요, 그 스님은. 혼자 살면서 그 기쁜 얘기를 해요. 내가 저기서 좌선을 하는데 그 평풍처럼 펼쳐진 그 산하가 다 내 거고 이 우주가 다 내 거다. 이 우주가 다 내 거다라는 거는 내게 없어야 그게 우주가 다 내 거거든요. 그 스님은 내게 없는 거예요. 무소유라는 게 그거예요. 무소유는 뭐 아무것도 갖지 않겠다. 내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다. 내가 있는 거는 다 누구한테 나눠준다. 그게 무소유가 아니라 내게 없다는 거예요. 내게 없어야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거예요. 왜? 이 세상 만물이 다 나와 동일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분법, 이 아니잖아요. 일승이라는 뭐, 일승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다는 게 하나다. 이 세상 만물이 다 하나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 스님이 너무 기쁜 거예요. 환희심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을 이렇게 가꾸시는데 그 이제 텃밭이 조그만 게 있는데 그 밭을 가꾸면서도 기쁘고, 응? 뭐 하나가 다 기뻐. 좌선을 하면서도 기쁘고 경공부하면서도 기쁘고. 이게 그 스님은 뭐예요? 육경이 아주 기쁜 걸로 꽉 찼어. 그러니까 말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면 누가 슬슬 이렇게 따라가게 생겼더라고요. 그 한번 나도 그래 볼까 하는. 근데 이 종종성과 종종욕, 욕심이 또 근기에 따라 다르잖아요. 또 종종행, 행동이 달라. 그 다음에 종종억상, 가지가지 억상이 있어요. 이 억상이라는 건 기억해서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억상은 뭐냐? 육경에 의해서 생겨났던 것. 우리가 이제 뭘 보면 이제 그 축적이 되잖아요. 뭘 들으면 축적이 되잖아. 다 간직이 되잖아요. 그게 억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억상이 다 달라. 맹자 부모가 맹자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왜 삼천지교 세 번 이제 집을 옮기잖아요. 그때 뭐 이제 장사하는 시장 근처에 갔더니 애가 장사하는 소리만 내더라. 그 환경 영향을 받은 거죠. 아니 자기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한 것이 다 시장에서 했던 것들이에요. 맹자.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또 뭐 어디 그 장사 치는 그런 데 갔더니 밤낮 어이 어이 하고 장사 생겨 나가는 거나 보고 그래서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학교 옆으로 갔더니 이제 공부하는 거를 이제 해서 맹자라는 위대한 인물이 태어나는가, 다시 태어나는 거 아닙니까? 환경에 의해서 정해진 거지 맹자가 시장 곁에 살았다고 계속하면 늙어 죽을 때까지 학문을 하지 않았겠죠. 못했겠죠. 왜 환경에, 인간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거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여섯 가지에서 우리가 지배를 받으니까 그거를 잘 환경을 좋게 해라. 그 덕을 쌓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억상, 그 기억해서 이제 생각하는 것을 분별하는 거로 용령중생제 선근에 따라서 약간 인연과 비유로서 내가 설법을 한다. 가지가지 설법을 한다. 가지가지 성품과 가지가지 욕심과 가지가지 행동과 중생들이 가지가지 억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종종 설법에 가지가지로 설법을 해요. 한 가지로 설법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근기에 맞춰서 설법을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약간 인연과 비유 언사, 뭔데 불교경에서 약간이라는 거는 이거는 뭐 조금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게 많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소작불사를 미증유 잠폐하니라. 그리하여 내가 성불한 지가 매우 오래어서 수명이 한량없는 아승지겁 동안에 항상 머물러 있고 멸하지 않느니라. 내가 심대 구원이에요. 멸하지. 나는 태어남도 없고 멸함도 없어요. 원래부터 부처 이 우주 힘의 에너지예요. 그래서 수명은 무량 아승지겁과 상주 불멸, 항상 있고 불멸해요. 없어지지 않고 멸하지 않고. 그래서요, 제 선남자들아, 내가 본래 보살의 도를 행하여 이룩한 수명은 아직도 다하지 아니하여 위에 말한 수명의 여러 곱이니라. 그 앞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내 수명은 뭐 3000세계를 다 갖추어서 천겁 동안 지나가서 한 점을 내려치고 이렇게 아주 아주 생각할 수도 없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오랜 것부터 여기 상주불멸 우주의 존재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본행보살도야 소송 수명이 미진해요. 금유 미진해서 부백상수, 뭐 앞에 말한 것에 또 여러 배예요, 여러 배. 그러니까 상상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 제가 불경을 이제 읽기 전에 뭐 중국의 소설도 있고 뭐 좀 그러지 않았습니까? 뭐 한국 소설도 있지만. 그런데 중국 소설이나 영화를 보면은 좀 이렇게 엉뚱한 게 많아요. 좀 이렇게 통이, 나라가 커서 그런지 통이 커서 그런지 사람들이 만리장성이라는 것도 하고 말이죠. 우리는 그런 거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스케일이 크다 말입니다. 근데 허황된 것도 커요. 중국 보면 우리나라보다 허황된 게 참 커. 그런데 그 중국보다 더 허황된 게 큰 게 인도 같아. 인도는 표현하는 게 중국의 몇 배 더 커요. 더 커. 그래서 고대 문명들이 그런 데서 나오나 봐요. 고대 문명이. 그러니까 작게 사는 데는 그런 문명이 안 나오고 좀 크게 사는 데가 나오나 봐. 그래서 상주불멸, 항상 있고 불멸해요. 그래서 본행 보살도 해야. 이건 무슨 소리냐? 나는 원래 본행 보살도하야 소송수명이 급여 미진도 부배상수라. 뭐냐? 나는 원래 대승법을 닦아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어서 수가, 그래, 그런 수가 있는데 그 수가, 목숨이 한량이 없다. 끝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제 육신을 가지고 80세까지 살았지만은 육신은 80세까지 산 것이에요. 그렇지만 부처님은 어떻게 됐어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어서 영원 불멸의 상주헌을 항상 있는 부처가 됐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육신을 가졌지만 이건 멸도해서 뭐 다 이제 더 썩었겠죠, 육신이. 그런데 어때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은 부처님은 영원 불멸한 거예요. 이게 법신불이에요. 법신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죽음을 우리가 나이 먹으면 두려워하잖아요. 또 이제 옆에서 자꾸 뭐 가까운 사람들이 저세상 갈 때 이제 내 순서가 언제 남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도 든단 말이에요. 이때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때요? 우리는 법신불이다. 불생불멸의 존재다. 이런 거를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네가 지금 어리석어서 중생이라 그러지 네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면 법신불 나와 같은 존재다. 영원 불멸이다. 육신은 땅속에 묻혀서 썩어서 가더라도 우리의 마음과 정신은 그렇지 않다. 그것을 가르쳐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법신불이에요. 그러니까 법신불이라는 생각을 자꾸 가져야 돼요. 그래서 경공부를 합니다. 내가 법신불이라는 생각을 내 스스로 가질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 경공부를 하면 내 스스로 법신불 되는 길이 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서울대 내과 의사이시던 정현채 박사님이 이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런 책을 쓰셨는데, 그 책을 보면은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외국 학자거나 국내 학자, 또 자기도 얼마나 많이 사람을 이제 뭐 이렇게 불치병이 걸려서 죽은 걸 봤겠어요. 오래 한 3, 40년 동안 의사를 했다니까. 그런데 그분이 나중에 이제 결론 낸 게 뭐냐 하면, 이 마음, 우리가 이제 죽으면은 어떤 색깔, 꼼꼼한 세상 갈까, 저 지옥에 떨어질까, 뭐 고통을 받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데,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저 세상은 굉장히 밝고, 그 다음에 아주 좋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임사체험한 사람, 이제 죽음을 맛본 사람들이죠. 그래서 다시 태어난 사람들 좀 있거든요.
뭐 한 시간 있다 다시 태어나거나 뭐 이제 의학적으로는 죽었다 그러지만 이제 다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의 뭐 수백 명의 이제 그 경험을 토대로 이제 책을 진 게 그 책인데 거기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건 뭐냐? 우리는 다 법신불이라는 거예요. 왜? 맨 끝에는 우리가 실상으로 들어가거든. 자기 실상으로 들어가거든요. 우리가 죽음을 임박해서는 자기 실상으로 들어가거든. 설사 우리가 우주의 실상에 못 들어가더라도, 부처님이 계시는 우주의 실상에 못 들어가더라도 우린 자기 실상에 들어가요. 그 자기 실상에 들어가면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왜? 우린 저 실상에서 왔거든. 근데 그거로 가는 거예요. 멀리 떠나는 게 아니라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의 참으로 열받는 것이 아니지만은 문득 말하기를 마땅히 열반하리라 함은 여래가 이러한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기 위함이니라. 열반하는 건 아니지만은 실상에서는 멸도가 없다는 거예요. 열반이 아니다. 실상 세계에는 열반이 없어요. 부처님은 열반이 없고 우리 자신인 법신불도 열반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방편으로 열반이라고 얘기한 것이다. 무슨 연고냐? 만일 부처가 세상에 오래 머물러 있다면 박덕한 사람들이 선근을 심지 아니하고 빈궁하고 하천하면서도 오욕락을 탐하여 기억하고 생각하는 허망한 소견에 들어갔으므로 여래가 항상 있고 열반하지 아니함을 보고는 문득 교만한 마음을 내고 게으른 생각을 품어서 만나기 어렵다는 생각과 공경하는 마음을 내지 아니하기 때문에 여래가 방편으로 말하는 것이니라. 네, 여기까지인데 그럼 여래는 어떻게 해요? 항상 있다면은 우리가 여래를 공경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교만한 마음이 자꾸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열반한다, 멸도한다 이렇게 하는 거다. 그 방편으로 하는 건데 이것을 뭐 거짓말이다, 이게 아니다. 내가 너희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다 하고 이제 여래수량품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걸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성불하십시오. 네.